한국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초기경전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초기경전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으로 인사를 나눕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내용은요. 초기경전 앙굿따라니까야 하나의 모음의 제십이 장 범계가 아님 등의 품 에이일의 십이 번, 십이 장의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됩니다. 자, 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범계라는 것은 계를 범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율장에서는 일곱 가지로 범계의 무더기를 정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라이제, 이 승잔제, 삼 조제, 사 단타제, 오 해가제, 육 악작제, 칠 악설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라이제, 뭐 이제 여기서 그 앞에서 말한 이 바라이제와 승잔제를 제외한 뒤에 다섯 가지는 가벼운 범계라고 하고, 앞 이 바라이제와 승잔제는 무거운 음, 범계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라이제와 승잔제는 추악, 추악한 범계이고요. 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음, 추악하지 않은 범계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바라이제는 구제할 수 없는 범계, 참회하여 면제받을 수 없는 범계이고요. 여기 승잔제부터 시작해서 악설까지는 구제할 수 있는 범계이고 참회하여 면제받을 수 있는 범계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곱 가지의 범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이것은 출가 사문, 그러니까 비쿠 비쿠니 어, 사미 사미니의 이, 이제 그 거기 그 출가 사문에 대한 계의 내용들이라서 제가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서 언급하지 아니하고요. 여기 계목에 대한 궁금하신 분이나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내용들을 인터넷 창에 어, 입력을 하시면 그 내용들이 아주 많은 곳곳에서 어, 잘 설명하고 있으니까 어, 인터넷의 그 검색창을 잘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의 숫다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범계가 아닌 것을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범계를 범계가 아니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가벼운 범계를 무거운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무거운 범계를 가벼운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추악한 범계를 추악한 범계가 아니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음, 이게 안 움직이는데요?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추악한 범계가 아닌 것을 추악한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구제할 수 있는 범계를 구제할 수 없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마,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구제할 수 없는 범계를 구제할 수 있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참회하여 면제받을 수 있는 범계를 면제받을 수 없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참회하여 면제받을 수 없는 범계를 면제받을 수 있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행이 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해로움이 되고 손해가 되고 괴로움이 되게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악덕을 쌓고 정법을 사라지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범계가 아닌 것을 범계가 아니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범계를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가벼운 범계를 가벼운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무거운 범계를 무거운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여기다, 여기다 놓고, 아, 안 되네요. 네, 여기다 놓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추악한 범계를 추악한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추악한 범계가 아닌 것을 추악한 범계가 아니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구제할 수 있는 범계를 구제할 수 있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구제할 수 없는 범계를 구제할 수 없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참회하여 면제받을 수 있는 범계를 면제받을 수 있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들이 있어 그들은 참회하여 면제받을 수 없는 범계를 면제받을 수 없는 범계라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이 되도록 하고 많은 신과 인간들에게 이로움이 되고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한다. 또한 그들은 많은 복덕을 쌓고 정법을 굳건히 머물게 한다.
이렇게 해서 본문 제십이 장 범계가 아님 등의 품이 끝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 일곱 가지 범계의 무더기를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라이제, 두 번째가 승잔제, 세 번째가 조제, 네 번째가 단타제, 다섯 번째가 해가제, 여섯 번째가 악작제, 일곱 번째가 악설입니다. 첫 번째 바라이제는 빠라지카, 승잔제는 상가디세사, 조제는 뚫라짜야, 단타제는 빠찌띠야, 해가제는 빠디데사니야, 악작제는 두카따, 악설은 두바시따 이렇게 되어집니다. 어, 이에 대한 그 일곱 가지 번개의 계목에 대해서 이렇게 어, 나뉘어지어 있는 그 부처님의 그 경전 숫다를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네, 매주 금, 토, 일 밤 아홉 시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에서는 여러분들이 줌 앱을 설치하시고 회의 아이디 육이이 일공팔 칠팔구공을 입력하시면 자유롭게 입장하셔서 매주 금, 토, 일 진행되어지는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과 그리고 어, 초기 경전 앙굿따라니까야 읽는 것을 함께 독송하는 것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와 문의 어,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